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오전장 분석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2025년 1월 24일 금요일 9시 54분 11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이 마이너스 1.80% 이렇게 좀 하락이 좀 나오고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비트코인도 마이너스 0.33% 이렇게 좀 하락이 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리플 코인 마이너스 1.25%, 그리고 지금 현재 이더리움 코인이 마이너스 1.31% 이렇게 좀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오늘 좀 드릴 거는 좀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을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딱 한 가지만 여러분들께 좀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만간 시바이누 코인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할 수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재료에 대해서 먼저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피와 살이 되는 그런 내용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좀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게 되시면은 시바이누 코인으로 크게 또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트럼프 대통령께서 가상자산에 대한 정책 실무 그룹 설립 행정명령에 대해서 설립을 하였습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이제 트럼프에 대한 이런 가상자산에 대한 행정명령이 곧 나올 것이다라고 여러분들께 제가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어요. 절대로 트럼프는 약속을 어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무래도 정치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취임 첫날 가상화폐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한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죠. 살짝 조정 주고 개인 물량 턴 다음에 그때 엄청 크게 저는 반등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 가상자산에 대한 정책을 위한 실무그룹에 대한 설립, 행정명령에 대해서 서명을 하였다. 자, 지금 이제 무슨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보시게 되시면은 비트코인이 너무 많이 여태까지 올라왔어요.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올라왔다. 그래서 취임 첫날 살짝 언급을 하지 않고 여기 옆에서 어느 정도 행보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것이다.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더리움 코인도 살짝 좀 반등을 좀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 이더리움 코인을 보시게 되시면은 살짝 121선에서 한 번 지지, 두 번, 세 번, 네 번 지지 반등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예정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내용은 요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도널드 트럼프 가상자산에 대해서 첫 가상자산 행정명령에 대한 핵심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목적, 디지털 자산 시장에 관한 대통령 실무 그룹에 대한 설립으로 대선 공약 이행에 대한 기반을 마련을 할 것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실무 그룹에 대한 구성, 의장 데이비드 색스, 인공지능 AI 가상자산에 대한 차르, 운영관리 보 하인즈 전직 미식축구 선수, 이게 무슨 얘기야? 공화당 하원 의원에 대한 후보, 재무장관 SEC, CFTC에 대해서 참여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관련 법안에 대한 움직임을 보시게 되시면 신시르 루미스 상원의원에 대한 비트코인법, 일부 주 정부에 대해서 비트코인에 대한 비축 입법에 대해서 논의와 지금 이제 연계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특정 가상자산에 대해서 명시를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아무래도 정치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한마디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안 좋게 좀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트럼프가 지금 현재 트럼프 코인, 지금 이제 멜라니아 코인까지도 지금 현재 발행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현재 비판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저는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더리움 코인이 반등을 해주면서 시바이누 코인도 당연시하게 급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이거 조정 이제 열매가 굉장히 맛있게 익었다, 맛있게 익었다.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이거였어요. 지금 현재 트럼프 2기 취임식에 지금 현재 발동한 행정명령에 대해서 제가 요약을 해드렸었는데 이것은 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에너지 환경 정책에 대해서 뭐를 얘기를 했죠? 더 많은 석유와 가스를 채굴을 하여 에너지 자급자족을 깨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 요 가스 여러분들 무슨 가스입니까? 여러분 셰일 가스, 여러분들 요게 셰일 가스다. 셰일 가스로 인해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채굴할 수 있는 채굴 산업을 굉장히 크게 키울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세계 유혈암 매장량은 3조 3천억 개에 대해서 추정이 되고 있고 그중 70%가 지금 현재 미국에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2007년 로열 더치 쉘은 배럴당 대략 35달러로 유혈암에 대한 원유에 대해서 추출하는 기술을 개발을 하였고요. 셰일가스는 유열함에 고온을 가해서 얻는 천연가스로 지금 현재 매장량이 풍부를 해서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지금 현재 쓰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뛰는 원유, 천연가스주 날아가는 인프라 관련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자, 화석 연료 에너지에 중점을 두는 도널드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시작이 되면서 에너지 기업이 수혜를 대폭적으로 받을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작년 말부터 유가, 천연가스 가격 동시 상승으로 인한 효과에서 겹쳐 엑슨모빌 그리고 쉐브론 등 엑스트림에 대한 기업들이 상당폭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트럼프 2기에는 고유가와 고물가로 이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전략 가격 안정을 위한 셰일가스 생산에 대한 확대에 중점을 둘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셰일가스가 지금 현재 뭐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가상화폐에 대한 채굴 산업을 독려할 것이다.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자, 스타게이트 첫 캠퍼스로 텍사스주 에블런에 낙점됐다. 텍사스는 셰일 혁명에 대한 본거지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에너지 중심 정책 최대 수혜로 지금 현재 꼽힌다라는 그런 내용을 나옵니다. 초기 1,000억 달러에서 투자금 5천억 달러로 불어나면서 스타게이트 캠퍼스로 다음 주로 지금 현재 다른 주로 확장할 예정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요겁니다, 여러분. 자, 집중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비트코인 폭발적으로 상승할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이더리움 코인도 상승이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시바이누 코인이 한 번에 쏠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트럼프 행정부는 셰일가스 및 원유 채굴에 대한 적극 지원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석유 가격이 떨어지면 러시아 등 석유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국가들에 대한 경제적 타격을 받는다. 이는 비트코인 채굴 업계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고 있다. 석유 가격이 하락이 되면 에너지 비용이 절감이 되면서 채굴 비용이 낮아지기 때문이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특히 미국 셰일가스 업체들이 시추 과정에서 발생하는 잉여가스를 비트코인 채굴에 활용할 경우 경제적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다. 별표, 별표, 별표 100개를 여러분들 1000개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모자릅니다, 여러분. 자, 비트코인 폭발적으로 상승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뭐를 잡아야 돼요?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셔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 비트코인에 대한 우호적인 환경을 조성을 할 것이다라는 거예요. 트럼프 행정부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우호적인 정책을 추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정부는 압류한 비트코인을 보유하거나 금융기관을 통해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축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미국 금융기업들이 보유한 비트코인에 대한 수는 약 100만 개로 2025년까지 300만 개에 이를 것이다. 전 세계 유통량 15%에 대해서 해당하는 규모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비트코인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겁먹지 마십시오. 어차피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더리움이 상승이 나올 것이고 시바이누 코인도 굉장히 큰 폭으로 출발을 할 것이다. 답안지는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OMR 카드에다가 여러분들 자, 시바이누 코인 상승할 것입니까? 여기다 쳐야 돼, 여기다 쳐야 돼, X에다 쳐야 돼, 여러분들. 여기다 쳐요, 여기다가 마킹을 OMR 카드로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OMR 카드에 시바이누 코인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OMR 카드를 여러분들이 적어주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은 수능 시험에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수능 시험에서 만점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없다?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지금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연소율이 한 600% 이상 급증을 했다라고 해요. 시바이누 코인은 가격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지금 광범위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대폭발적인 파격적인 상승을 우리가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건 시바이누 코인이 한 600% 이상에 대한 소각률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0.1원까지는 단기간에 저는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를 했다라고 한다면 이해 좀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은 무슨 얘기입니까? 시바이누 코인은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은 우리가 매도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수를 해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코인 상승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구독 한 번씩만 빠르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무료 단독 이제 단방향 무료 정보방에서는 우리가 지금 현재 미국의 모든 지표 일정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일정이 나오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정리를 해드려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좀 변동성이 클 것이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매수가 아니라 조금은 기다려야 된다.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좀 기다려야 된다라는 그런 신호까지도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뭐 PPI 지수, 뭐 CPI 지수, PCE 개인 소비 지출까지도 예상치를 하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또 이런 식으로 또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같이 한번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단방향입니다. 단방향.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정보만 받고 만약 필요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탈퇴하셔도 됩니다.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내가 혼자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가 없는데 텔레그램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단방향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그 안에서 제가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1월 무료 종목 수익 현황 단기 종목으로 제가 339.25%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렸고요. 그리고 2월 달에 448%, 478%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 그리고 지금 현재 3월 달에 무료 종목 수익 현황으로 336.54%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제 손을 잡아주세요. 무료로 수익을 얻어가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7월 달에 무료 종목에 대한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되시면 125%로 뭐 사실 뭐 손절치는 그런 코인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손절은 짧게 0.74% 마이너스 2% 이내에 끊어버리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스택스 코인 20.23%, 그리고 이제 아카시 네트워크 19.45%. 정확한 매도 타이밍은 상승을 할 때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눌림목이 올 때 매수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 매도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줄 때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셔가지고 이렇게 3.53% 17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IQ코인으로 19.64% 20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코인들 보시게 되시면 미나코인 10.47% 25만 9천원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그림만 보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하락장에서 기관에 대한 매집이 급등을 하고 있다. 연내 두 번째로 큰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수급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내 비트코인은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불장이 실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단방향으로만 저희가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알릴 수 있는, 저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할 그런 정보들만 제가 PPT 파일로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놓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었어요. 근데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금감원에 대한 법의 규정에 걸립니다. 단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무료방입니다. 저랑 소통은 안 됩니다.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무료 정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